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1세기에 기독교가 요원의 불길처럼 놀랍게 참 로마 제국 안에 확산되었다고 여러 기록들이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에 따르면 오순절 성령 강림이 AD 30년에 있었고, 그로부터 반세기가 지난 AD 80년 로마 제국 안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14만 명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14만 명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숫자입니다. 왜냐하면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고 나서 1903년 원산부흥운동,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 그리고 1909년 100만인 구령운동이 일어나고 나서 한반도 전역에 있는 장로교인의 숫자가 14만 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초대교회에 복음이 정말 놀랍게 확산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독교의 생명력에 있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왜 생명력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몇 가지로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먼저 기독교는 영생에 대한 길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많은 종교와 달랐던 점이 바로 그 점이었습니다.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 이 그리스도는 곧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 자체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초대교회는 아주 중요한 복음의 핵심 메시지로 그렇게 삼고 그리고 이것을 전했던 것입니다. 왜 기독교가 그렇게 생명력이 있느냐고 했을 때 저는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가 인격적으로 이 땅에 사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하신 이후에도 제자들을 통해서 놀라운 기사와 이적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께서 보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는 이 주님의 약속이 그대로 성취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인격적으로 시공의 세계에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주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도 그 인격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과 함께 하셔서 놀라운 기사와 이적이 나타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신령한 은사들이 제자들에게뿐만 아니라 그를 믿는 많은 사람들에게 있지 않았습니까? 이 신령한 은사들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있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한다고 하는 너무도 분명한 증거라고 그렇게 초대교회는 이해를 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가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이 믿음의 공동체, 그리고 함께 모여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제정하신 이 성찬과 이 세례를 통해서 이 거룩한 공동체를 이룬 것이 이게 교회가 아닙니까? 그런 면에서 이 한 공동체, 한 세례, 그리고 한 성찬, 이걸 통해서 남자와 여자를 초월해서 한 믿음의 이 공동체인 교회를 조직하고 이 교회를 이루었다고 하는 게 초대교회의 중요한 생명력의 원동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초대교회가 그렇게 생명력을 가졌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네 번째로 여성들에게 자신의 존엄성과 가치와 중요성을 일깨워줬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유대 종교도 그렇고 이방 종교도 그렇고 여성이라고 하는 것은 남성의 부속물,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평가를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자세히 보고 초대교회 문헌들을 살펴보고 교회사가인 이 필립 샤프도 지적하는 것이지만 이 여성들이 남성들과 동등한 구원의 이 후사가 되었다고 하는 이 사실이 여성들에게는 혁명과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 남성의 아내 그리고 자녀들의 어머니 그리고 훌륭한 자녀들을 태동시킴으로 말미암아 이 자연스럽게 건강한 가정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다섯 번째로 왜 생명력이 있느냐고 했을 때 결국은 건강한 가정을 통해서 일부 일처의 부부관계를 갖는, 그래서 한 가정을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이루는 것을 참 이 초대교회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기독교의 이 가정이 초대교회의 생명력을 가져다 준 중요한 원동력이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기독교인들은 건강한 사회, 건강한 국가관을 형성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필립 샤프가 아주 참 설득력 있고 아주 분명하게 이 부분을 피력했는데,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독교는 누룩과 같은 도구로 사회에 고루 스며들었고 사회를 진정한 문화로 전진하는 길에 세워 놓았다. 복음은 실로 어디서도 특정 정부 형태를 규정하지 않고 정치적, 세속적인 문제에 부당하게 간섭하는 것을 세심히 금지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주제이든 공화제이든 어떤 체제에 적응하면서도 3세기에 이 기독교는 훌륭하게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이 부분을 상당히 중요하게 우리가 여겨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기독교는 처음부터 세계성을 배태하는 지리적, 역사적, 언어적, 문화적 환경 속에서 출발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신 무대가 갈릴리였고, 그리고 베드로의 고향도 갈릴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는 마태복음 4장 15절에 보면 이방인들의 갈릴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갈릴리에는 유대인들도 살았고 이방인들도 살았고, 다시 말하면 현대적인 의미에서 다민족이 살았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갈릴리를 무대로 했느냐라고 했을 때 이미 기독교의 세계 만방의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기 위해서 이 첫 출발부터 이 갈릴리를 무대로 했다고 여겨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갈릴리라고 하는 곳이 헬라어도 통용되었고 아람어도 통용되었고 그리고 다민족이 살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복음을 예수님 시대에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이 전해진 게 아니라 이미 예수님 당시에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마태복음 28장 19절 이하에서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사도행전 우리가 2장에 보면 천하 각국에서 유대인들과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함께 모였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온 사람들 중에서는 유대인들도 있지만 유대교로 개종한 여러 민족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이 온 유대 사마리아를 거쳐서 가이사랴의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이 안디옥이라고 하는 교회가 다민족의 교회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우리가 이방인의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1차, 2차, 3차 선교여행을 시작했던 안디옥 교회를 우리는 주목해 보는데, 그러나 안디옥 교회 이전에 이미 복음을 우리가 주목해 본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갈릴리에서 시작한 복음이 온 민족에게 전파되도록 하는 이와 같은 중요한 지리적, 언어적, 그리고 문화적 이 환경을 염두에 두고 이 기독교가 출발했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제가 볼 때 1세기에 하나님의 이 복음이 요원의 불길처럼 생명력을 가지고 로마 제국 안에 확산됐던 중요한 이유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